자, 오늘 칠월 이십일 화요일. 자, 요 미장 작업하고 또 이쪽에 수도가 미장 작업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미장 작업 저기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제 여기 방수 작업 아스팔트 같은 걸로 이렇게 목욕탕을 싹 해서 이제 물이 셀 일은 없다고 합니다. 이러다가 자, 그 다음에 오늘 각 모서리에 이거 용접 음, 방이 저걸 안 떼면은 좁아져 가지고 저걸 방마다 다 뗐습니다. 자, 여기도 떼버렸고, 자, 여기 목욕탕도 방수 작업 어제 했고,
그러면 아침에 그것이 세번이 온다 이거 일찍 온다.
예?
아침 항상 일찍 와.
예.
일찍 와야 되지. 늦가면 안 와. 늦가 오기 싫어.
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기 다락방, 다락방 올라가는 입구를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일 미터, 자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새벽이야.
여기는
형이야. 지금 어딘데야? 아, 나 지금 여기 수천인데 지금 넘어갈 거 불랑이야.
여기는 자, 여기 올라가는 입구를 여기도
그뭐 그 그러면 형님 열아홉 시 지금 그 받은 데가 줄게요.
이렇게 했습니다.
야.
자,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.